어서 오세요.
아, 힘들어. 나 뛰어왔어.
어, 바로 옆에서?
그러지 맙시다. 어, 음. 오늘은 왜 또 불렀어?
응. 아, 궁금한 게 있어서 불렀죠.
음, 뭐야?
당신 구대 들어봤어?
<laughs> 어, 당신한테 들어봤잖아. <laughs> 당신 이거 가끔 잘 하대?
어.
어,
근데 구대가 구대 카페도 있고 블로그도 있고 뭐 사이트도 있고 종류가 되게 많더라.
음, 음, 음. 어, 그렇다며.
응.
음,
근데 내가 최근에 하나 구대 카페를 알게 됐는데 쭉 그렇지.
음, 음, 음. 어, 새로운 데구만.
막 사람을 자꾸 새 걸 알아야 돼.
도대체 몇 개째야?
<laughs> 새로운 데를 찾아봐야 돼.
어, 어, 좋아. 알았어.
근데 거기는 보니까 이용하기가 되게 까다롭더라고.
음.
카페라 그런지.
어, 왜? 왜?
음, 구대 카페에서는 책임지는 건 전혀 없고,
어, 다 그래.
그런 거야?
어, 아, 그거 책임지다가 카페가 망하겠지.
응, 응. 근데 왜냐하면 그 카페에 네임밸류가 있어서 사실 사람들이 아, 이 정도 카페면은 믿고 거래할 수 있겠다.
음, 음,
이래서 하는 것도 있거든.
어, 어, 어.
그래도 없어?
어, 그, 그거는, 그러니까, 셀러하고 이제 바이어가 보통 있을 거 아니야?
응,
바이어는 소비자들. 둘이서 거래를 하는데, 카페 측은, 사이트가 됐건, 카페가 됐건, 그 운영자 측은, 그 파는 쪽과 사는 쪽을 어, 그냥 중개 내지는 소개해주는 그런 장을 운영한다 뿐이지, 자기네들이 그러한 그 매매, 판매에 관련해서 자기네들이 대신 책임을 진다라고 약속을 아예 안 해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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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약관에 그런 걸 규정 안 해.
음. 책, 약간 책임의 규모가 너무 커질까 봐 그러나?
백이면 백이 다 그래. 그렇지. 어, 그리고 자기는 그 책임에서 이제 그 면책 받고 싶겠지.
어,
음.
그러면, 그래, 카페 입장은 그렇다 치고, 근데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물건을 주문했는데, 이게 진짜인지, 가품인지 되게 허접하게 왔네?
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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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럴 경우에 내가 그 사람한테, 그 셀러한테 환불을 요청했어.
음, 음,
근데 내가 아무리 문의를 해도 댓글도 안 달고, 그리고 대답을 회피하고, 환불해 주지도 않고, 이럴 경우에 나는 어떻게 구제를 받을 수 있을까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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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그러니까 제품이 오긴 왔어. 뭐 여러 가지 경우가 있겠지만 제품이 왔는데 가품이라는 건 이제 그 가짜라는 얘기지.
음, 음,
음.
그렇지.
가짜가 왔든 굉장히 뭐 후진 게 왔든 뭐 짝퉁이 왔든 그냥 그렇다고 쳐.
근데 가, 같은 말이잖아.
잘못된 제품이야. 어, 이렇게 원래 같은 말을 하면은 강조가 되는 거야.
음, 근데요. 음, 음,
어. 어쨌든 마음에 안 드는 제품이 왔어. 그랬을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? 소비자 입장에서는 딴 걸 떠나서 환불을 받고 싶겠지. 환불.
음,
자, 환불을 받을 수 있을까? 만약에 그 판매자가 해외에 있는 사람이냐, 아니면 국내에 있는 사람이냐에 따라서 좀 해결 방법이 달라질 것 같아.
음, 음. 그러면 이것도 달라져? 결제 방법에 따라서도? 카드 결제냐, 현금 결제냐?
어, 그, 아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어, 그, 어, 좀 달라질 수 있어.
그것도 달라져?
결론을 얘기하면은 해외 결제를 한 경우라 하면은 어, 그 저기 판매자가 셀러라고 하는 뭐 요즘에 셀럽이라고도 하는 것 같은데 셀러 판매자 쪽이 아무래도 외국에 있는 경우가 많겠지.
응, 응.
그럴 경우에는 실제 형사 고소를 해도 그놈을 잡을 수가 없잖아. 외국에 있는데 어떻게 잡아?
그치. 음,
그 다음에 뭐 민사소송을 제기할 수도 없잖아. 외국에 있는 놈한테 민사소송 해봤자 뭐 송달이 돼.
음, 어,
아니면은 뭐 나중에 판결 받아도 집행을 할 수가 있어.
그니까, 어,
이건 소용이 없어.
음,
그래서 해외 결제를 한 경우라면은 아 뭐 굳이 그 구제를 받는다라면은 어 차지백이라고 보통 이제 그 카드 회사, 신용카드 회사들이 그러한 제도를 운영하는 모양이야.
음, 음.
그러니까 이제 그 카드 결제했을 때 자기가 뭐 사기를 당했다든지 아니면은 어, 잘못된 상품을 받았다든지 기타 등등 의 경우에 자기가 주문을 했다라는 주문서 혹은 주문 확인서, 주문해, 음, 그치, 증빙서류 중에서 첫 번째 주문과 관련된 서류, 두 번째 나는 돈을 붙였어 라는 송금 영수증, 요 두 가지 정도, 아, 하나 더 있다라면은 그 다음에 내가 막 그 판매자한테 컴플레인이나 어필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대답이 없거나 아니면은 뭐 좀 잘못된 대답을 보내와, 이러한 세 가지 정도의 자료를 갖춰서 신용카드 회사에 신청하면은 차지백이라는 거를 통해서 아마 돈을 환불해 주는 모양이야.
카드 결제했을 때? 음, 증명서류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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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거 한 가지밖에 없을 것 같아.
진짜?
구제 방법이.
그렇게 해주면 다행인데?
어, 그나마 다행이겠지?
그럼 만약에 현금 결제면?
해외로 현금 결제? 그거는
나는 해외로는 해본 적은 없고, 국내로는 해봤어.
음, 해외 같은 경우라면 이제 그 아까 같은 그 방법 외에 그 송금, 어, 직접 이체를 했다라면 그거는 구제 방법이 더더욱이 없을 것 같고, 국내 같은 경우라면은 어떻게 될까?
응, 응, 응,
국내라면 조금 달라질 수 있어. 만약에 그 국내 결제를 한 경우라면은 오히려 그 차지백이라는 제도는 이용을 하기가 어렵겠지.
응.
오히려 해외 결제가 아니니까 신용카드 회사에서 해줄 리가 없지.
그치? 응, 응.
자, 근데 어, 국내 결제를 했다라면은 두 가지가 있겠지. 그 아까처럼 신용카드 결제를 했다라면은 구제 방법이 어, 오히려 없을 수가 있는데, 굳이 하나 있다라면은 어, 그 할부를 했을 경우에 할부를 했을 경우에 철, 음, 그렇구나.
아, 할분 잘 안 해주던데.
철회 제도를 이용해서 그거를 이제 환불받는 방법이 있을 수가 있고, 두 번째 만약에 국내에 있는 은행으로 은행 그 예금 통장으로 송금을 했다.
응,
그 경우에는 그 예금 통장으로 있는 그 나타나 있는 은행 있지?
음,
그 은행을 어, 상대로 해서 가압류 신청할 수가 있어.
음,
그러니까 그 은행에서 그 판매자가 어, 돈을 빼갈 수 있는 인출권이 있을 거 아니야?
음, 음, 음.
그 인출권, 어쨌든 그 예금 채권이라고 하는데 그 예금 채권을 가압류, 서둘러서 가압류하는 방법이 있을 수가 있어.
내가 직접 할 수 있는 거야?
뭐 직접 할 수도 있고 잘 아는 사람한테 혹은 뭐 변호사한테 부탁할 수도 있는데 금액이 크면은 변호사한테 부탁하는 게 더 좀 빠르고 정확하겠지?
음.
안 되면은 본인이 해도 가능해.
어떻게?
법률구조공단 같은 데 들어가면 양식 많아, 요즘에.
법률 뭐라고?
법률구조공단.
법률 구조공단?
어, 그런 데 가면 양식 많고 하다못해서 이제 그 네이버 검- <laughs> 거기 치면은 어, 양식 같은 거 이렇게 올려놓은 사람들이 되게 많더라.
음. 초록창? 음. 아, 그럼 그 양식을 다운받아서 그대로 기재를 해서 어디로?
그렇지? 그렇지. 관할 법원이라는 게 있어.
관할 법원?
어, 그러니까 뭐 내 주소지나 아니면은 뭐 그 국내 사업자.
음. 아, 사업자 등록돼 있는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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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, 지방도 있더라?
그러면 이제 그 지방 그 거기에 해당되는 그 지방 법원 쪽에 접수를 하면 돼.
음. 음.
우편 접수도 가능하고 요즘에는 전자소송 사이트라는 데 쳐가지고 거기 들어가서 접수를 해도 돼.
음.
물론 공인인증서를 미리 준비를 해놔야 돼. 음, 그렇게 하면 돼.
복잡해요.
음. 아, 그럼 나중에 기회 되면 알려줄게. <laughs> 어.
아, 그러면 현금으로 내가 결제를 했으면, 입금을 했으면 차라리 그게 조금 더 낫겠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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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, 그게 더 좋은 경우가 있을 수 있겠지.
어, 내가 가압류를 할 수 있으니까.
어, 그렇지.
음,
음, 그, 맞아. 그게 오히려 더 나은 경우가 있을 수 있겠네.
음,
근데 가압류를 했다고 해서 그, 어, 예금 통장에 있는 돈이 꼭 그 잡히는 건 아니야.
음,
왜냐하면은 판매자 그놈이 작심하고 뭐 받자마자 계속 돈을 빼내고 있다.
음, 음, 음,
아니면 이미 다 빼내고 끝났다.
음,
그러면은 가압류해도 잡히는 금액이 없을 수가 있어.
음, 음.
음, 그러니까 어쨌든지 간에
소비자가 억울한 케이스가 많겠는데?
음, 구매 대행이나 직구나 이런 거 할 때는 어, 조심해야 될 게 있어.
음, 음, 뭔데?
어, 지금 결론적으로 그러니까 조심해야 되는 거야.
응, 응.
하기 전에, 사기 전에 직구, 해외 직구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어, 어, 유명하거나 좀 안전한 그런 사이트를 모방한 그런 유사 사이트가 많다고 하더라고. 그래서 그거는 이제 그 주소 있잖아.
아, 응, 응,
도메인 주소. 유알엘 같은 거를 잘 살펴보면은 좀 허접한 것들이 있더라고.
응, 음,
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확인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, 미리 사전에.
음, 음,
어, 그 다음에 뭐 셀러에 대해서도 좀 이것저것 좀 물어본다든지, 어, 그 전에 뭐 어, 올라가 있는 댓글들, 뭐 답글들, 아니면은 뭐 그 수많은 그런 그 사람들 올려놓은 글 같은 것들 좀 잘 리뷰 같은 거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.
음. 일단 은행 계좌를 알고 있어야겠다.
그치. 계좌를 미리 알아내고 카드를 결제하고 <laughs> 그렇게 이제 두 가지 방법 다 그 구제수단을 강구할 수도 있겠지.
음, 음, 음. 그러니까 싸게 사니까 그만큼 감수해라.
음, 그치. 하이 리턴 하기 위해서는 하이 리스크가 될 수밖에 없겠지.
오나가나 그러네.
<laughs> 어, 음,
그러면 어쨌든 조그만 금액부터 해서 그 셀러가 믿음직한 사람인지 신뢰가 가는지를 좀 따져보고 하는 것도 괜찮겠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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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거 말고는
어, 당신 조그만 거부터 시작해서 많이 하려고 그러는 것 같다, 지금.
자주 해보면 좋겠다.
어, 음. 그런 심산으로 지금 나한테 물어보는 거지?
심산이 뭐야? 이제 저녁 먹자.
<laughs> 뭐야, 이거?
끝.